여러분, 저는 지금 일본에 왔습니다. 오늘은 이제 저희 일본에서 나오게 될 정규 앨범 프로모션을 하러 왔는데요. 벌써부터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되게 설렙니다. 진짜 진지하게 집에 안마의자를 하나 놓을까 고민하고 있어요. 아직도 사라지지 않은 저의 쌍꺼풀. 아, 여러분, 지금 현재 시간이 열한 시 반인데, 아, 도착하자마자 계속 인터뷰하고 드디어 끝났습니다. 이제 저희는 내일 있을 촬영을 위해 합주실로 갑니다. 아, 여러분, 우와, 하늘이 보여요? 지금 완전 어두운데도 구름이 저렇게 반팔을 입어도 안 춥지 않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추워요. 근데 여기도 별은 없네요. 별은 없네요. 별은 없네요, 별은. 안녕! 안녕하세요. 안 키려고 했는데 그냥 애들 악기 세팅하는 동안 브이라이브를 켰습니다. 되게 신기하죠? 여기가 저희 엔플라잉이 인디즈 생활을 할 때, 어, 여기 항상 연습하러 다녔던 연습실이었어요. 그래서 죽, 죽어가네? 거울이랑 말하고 있었어?
들려요.
<laughs> 훈이 지금 얼굴을 지우고 있습니다.
What?
번역, 뭐? 야, 우리 옛날에 연습했던 방 여기 아니냐, 맞지?
여기도 있고 여기 많이 썼지.
여기 와가지고 저희가 여기 너무 피곤하니까, 너무 피곤해가지고 여기 땅바닥에다가 기타 케이스를 깔고 안에 들어가서 잤어요.
여기 우리 한두 번 온 게 아니니까.
진짜. 여기서 저희 집까지가 이제 한, 한 시간 걸렸나요? 제가 걸어온 데까지 다 합치면.
시간 안 걸렸지.
우리가 여기서 처음으로 일본 택시 못 탔어.
맞아.
악기가 너무 많아가지고
음.
칠백이십 엔.
너무 그냥 돈 없는데 돈 다 모아 끌어모아가지고.
추억의 장소입니다. 추억도 되고 뭔가 힘들기도 했던 장소인데 어, 여전히 이곳에서 연습을 하고 있네요.
역시 변하지 않는 엔플라잉.
병플라인. 이것은 훈이의 가방입니다, 여러분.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? 어마무시합니다! 어, 줌이 안 되네. 훈이의 등짝. 이것은 훈이의 얼굴. 그... 여러분, 연습하러 가겠습니다. 빨리 좋아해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승창입니다. 저는 지금 사이타마에 왔어요. 여기서 뭐 저희 라이브 촬영하러 왔는데 여기가 너무 이쁘게 잘 꾸며져 있어가지고 찍고 싶어서 켰습니다. 아, 아, 아. 여러분, 촬영 끝나고 편의점 갈 건데 가는 길에 인형인 줄 알았다가
귀여워.
여기는 여러분 시나가와 역입니다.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멤버들이랑 같이 편의점을 털러 가고 있습니다. 빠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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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 어, 나 일단 이거 살 거야. 나는 일단 아니, 나 이거 이거.
타마고산도 없어.
저는 여기 오면 이거 자주 먹어요. 오늘 멤버들이랑 유일하게 맥주 한 캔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맥주를 살 건데 뭐 살려고?
아, 아리즈렛.
Nope.
안녕하세요.
Nope, nope.
두얼간이의 차훈입니다. 오늘 두얼간이 셀캠으로 약간 일본 편의점 털기 그런 거 준비하려고요.
돌간이 메롱. 왜? 친구야?
아니, 너무 귀여워서 살라고요.
왜 혼자 웃고 있냐?
너무 귀여워서. 근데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고민돼요.
형은 뭐 사주게?
형 이거 할래요? 커플로?
커플로? 좋지?
할 거예요?
너 선물해주면 할게.
아, 이게
나 얘 주면 안 돼, 얘. 뭐, 보라돌이.
아, 그럼 제가 핑크색 할까요?
어, 이게 더 귀여워.
아싸.
분홍이 할래요?
너 분홍이가 좋아?
둘 다 분홍이.
난 고랭이 할래. 아싸. 여러분, 여기가 맥주, 맥주존. 비루존. 비루. 야, 훈아, 우리 맨날 먹던 거 이거였나? 스트롱? 제가 그때 그 이거 알려달라 그러셨는데 이름을 몰라가지고 못, 못 알려드렸는데 이건 것 같아요. 스트롱 사워. 이게 목이 기네, 기린이라. 친구야, 다 샀어? 다 샀어?
여기 있는 게 다요, 그죠?
안주? 그럼 나 안주 하나 사야겠다. 여러분, 이따, 이따 켜야겠다. 친구야, 이거 좀 꺼줄래? 꺼줘. 드디어 일본 일정이 끝나고 저희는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삼 일 동안 있었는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뭘 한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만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돌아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브이로그 일본편 여기서 끝.